마지막 아니야?
어, 다행, 다행이다. 어, 아!
실든 밀린다.
실크리.
아, 안 나오지 다행이다. 나는 왜 겐지가 안 나오지?
예전에 나한테 부캐, 부캐 배치 보다가 한 판 끝났거든. 어. 개발랐는데.
어, 야, 뭐야?
점수 서두를 거 없잖아. 일 대 영.
실든 강력. 한 건 하자.
아, 내다. 안 된다.
오늘, 오늘이다.
실든 한 건 하자.
사천칠백, 사천칠백 도시 우리 클랜 십사 위다.
그대 마음속 번뇌가 도사리고.
야, 근데 이거 쳐다보고 있는 게 더 막 더 기운 빠지는 것 같아. 게임을 안 하고 있으니까.
와.
어, 모른다, 몰랐다.
어,
에임 꼬였다, 에임, 에임 꼬였다. 에임 꼬였어, 실든. 모으면 어떡해.
아!
다행이다. 와, 순간, 순간, 순간
까비.
에임 꼬였을 때 맞췄어야 되는데, 실든이.
흔들려가지고 죽을 아니 왜 나온 것만 나오지?
너무 많이 와.
아.
이 다음 누구 남았지? 에픽.
그 다음 에픽.
저야.
에픽.
그리고
그 다음 윙쌤.
에픽님 제 앞에서 끝내주세요.
네.
배그하고 싶다.
이게 망령 빠지고.
어? 아, 실든. 아, 와,
아.
오, 아깝다.
정확하게, 정확하게 들어갔는데. 딱 두 방 정확하게 들어갔으면 딱 끝났는데.
까비.
아깝다.
실든 힘을 내!
힘을 내.
넌 할 수 있어!
아, 왜 자꾸 내 저기 이렇게 말, 많아지는 느낌이지?
우리 실든도 좀 어, 이기는 거 보고 싶어.
그러니까 실든이 좀 이기는 걸 보고 싶어.
끝까지 올라갔으면 죽었겠는데, 저는.
와, 잠깐만, 이거 어떻게 주선 잘하는데, 씨발? 좋댔네?
어, 요까지 나오죠, 이제.
실든 있죠?
어, 어, 위도우 칠십육!
어,
유리한데?
유리해. 장전 좀 해, 장전.
침착해, 침착해.
흥분하지 마, 실든.
가자, 실든.
이거 위도 세븐티식스가 답이다, 내가 보기에. 가까이 붙어서 위도 세븐티식스가 답이야.
오! 잘 맞추는데?
나이스.
아, 위도우 못해. 아!
아, 실파!
못하는데!
아니, 뭐.
못하는 거만 연속으로 나오냐?
왜 이렇게 보험이 많아, 이거. 생명보험.
아, 근데 진짜 못해요.
천하의 랭커가 혀가 기네.
어?
우와, 뭐야?
어? 실드?
우와.
아, 잘 쐈는데.
잘 쐈다.
너무 똑같이 날라갔어.
그러니까 너무 다 일직선으로 날라가서 맞출만 했는데 서로. 갑다.
아, 로드호그 발바닥 존나 귀엽다.
틀에 나오기 전에 점수를 땄어야 되는데.
빨리 다녀오세요, 에픽님. 이거 좀 걸릴걸?
이거 자리는 좋아, 자리는 좋아. 마음대로 꿀 먼저 빨 수 있어.
어,
오.
실드 우클릭 정타 두 방 빵빵 하고 끌고 샷건 한 방이면 죽어.
오, 씨.
위험해.
맞을 뻔했어.
아니, 좀 아프게 맞을 뻔했다.
아니야 아니야.
낙사각 된다.
어, 야 괜찮아, 할만해. 실드 할만해.
예, 할만해요.
아 붙, 붙어.
아, 지금 끌었어야 되는데. 아이고, 까비.
총알 없다.
어, 붙는다.
들어왔다.
낙사 낙사할라는데?
아, 다리가 반대가 됐어.
아니, 님들 그런 스포하지 마요.
아, 끝났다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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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겨 이겨 실드는 이겨.
이야.
어, 총알 잘 박아놓은
아, 이게 팀에 나올 것 같다.
끌면 안 돼. 끌면 안 돼. 끌면 안 되는 겨.
아, 한조네.
아,
아니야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실든 한조.
실드 믿어.
You can do it.
매치 포인트.
십오, 십오, 십사 일 랭크 한번 가자.
여기선 랭커가 십사입니다.
이불이 걷어오셨던데.
어, 실드 거의 다
잘 맞춘다.
오, 뭐야?
아, 아, 잠깐만.
이걸 실화냐? 실화되는가?
가자, 할 수 있어.
아, 쫄린다.
아무리 배치 본 사람이 많지만
지금 분위기 탔어. 분위기 탔어.
실드는 삼승한 건 이번에 처음인데?
이를 무조건 맞추면 이깁니다, 이 게임은.
실드 분위기 탔어.
우클릭은 맞추기 힘들어요. 우클릭은 진짜 맞추기 힘들어요.
실드 차- 침착하게 침착하게.
네, 침착하게.
흥분하지 마.
할 수 있어 할 수 있어.
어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 실드.
야.
연습 좀 해와.
원래 그, 거기에 안 돼요. 그 정도 높이 안 돼요.
어, 좀 더 올라가야 돼.
좀 낮아야
살짝 살짝 보여야 돼. 그 바닥.
최고의 플레이.
파라 나왔다. 근데 잘 썼어, 이거.
네발 것으로 끝내버렸네. 네발 것으로.
살짝 안 보이는데?
내다.
안 보인다.
보인다.
자꾸 소리 질러 아까부터.
아, 놀래가지고.
아! 아!
너무 똑같이
무빙 잘 쳤네. 이렇게 보니까 무빙 되게 잘 쳤네.